안녕하세요. 노지 캠핑 낚시 매니아 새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평택호에 산책하는 겸 짬낚시를 나왔습니다. 평택 안중의 삼정수로 부근에 산책을 나왔습니다. 자전거 도로가 쭉 이어지고 있고요. 주위에는 꽃들이 만발해 있습니다. 어, 사과나무 꽃도 피었고요. 민들레꽃, 그리고 이름 모를 작은 키 작은 꽃들이 어, 길 따라 쭉 피어 있습니다. 평택호 본류에는요, 낚시 금지가 되어 있어서 낚시를 하지 못하니까 삼정수로 부근에 많은 낚시꾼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. 산란기를 맞이해서 삼정수로가요, 수초가 잘 발달되어 있어서 많은 꾼들이 모이는 곳이죠. 저도 이곳에 산책 겸 짬낚시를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. 그런데 오늘 못 볼 걸 봤습니다. 산란기의 붕어들이 떼죽음을 당하고 있었어요. 간척지의 호수들이 음, 때가 되면 물을 빼는데 대책 없이 물을 빼다 보니까 붕어들이 얕은 곳에서 산란을 하다가 물이 빠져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. 이 심각한 얘기는요, 낚시가 끝나고 좀 더 자세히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로 하고요. 오늘은 이 길 따라가면서 이제 낚시 할 곳을 찾아 음, 여기저기 헤매 보겠습니다. 엄나무 순이 먹음직스럽게 피어나는 길을 따라 올라가다 보니까 적당히 낚시할 만한 곳이 있네요. 삼정수로에는 글쎄요, 낚시할 곳이 굉장히 많아요. 저는 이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
수심은 한 팔십 정도 나오네요. 낚시 세대로 간단히 글루텐과 지렁이 미끼로 한번 오늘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생각보다 빠르게 입질이 오네요. 어우, 입질 좋습니다. 여기 잉어를 비롯해서 붕어도 간간히 잡히고 있어요. 찌올림은 그렇게 시원한 건 아니고요. 살짝 올리다가 끌고 가는 입질이 많았습니다. 뭐 잉어나 붕어나 지렁이, 떡밥 다 먹습니다. 음, 여기가 이렇게 낚시꾼들이 모이는 이유가 있군요. 아무튼 삼정수로가 산란철을 맞아 붐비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잉어 두 마리하고 붕어 세 마리를 잡았어요. 한 세 시간 정도. 이제 낚시를 끝내고요. 본격적으로 평택호의 문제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.
지렁이를 먹네. 이거 뭐야?
간척지 호수들이 때가 되면 물을 빼는데요. 물을 빼는 거에 대한 대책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살려줄게.
물을 바다로 빼내는데 어, 물에 떠밀려서 바다에 가서 죽는 고기들이 있을 거고요. 또 산란기 철에는 물을 많이 빼다 보니까 얕은 수초에서 산란을 하다가 물이 빠지니까 허부적대다가 죽는 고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심각한 문제입니다. 삼정수로를 가로지르는 자전거 교량이 있는데요. 이 위에서 보니까 산란하는 붕어들이 수백 마리가 눈에 띕니다. 다 죽었어요. 물이 빠져서. 수심이 한 삼십 센티미터, 사십 센티미터에서 산란을 하는데 물은 오십 센티미터를 뺐어요. 그러니까 붕어들이 다 죽죠. 글쎄 어떤 대책이 있을지 모르지만 제 생각에는 어, 만수위가 되기 전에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씩 며칠 사이를 두고 빼면은 그렇게 죽는 붕어들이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또 한 가지는 삼정수로가 가지수로인데 제가 알기로는 가지수로에는 어로 작업을 할 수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지역 어민들이 삼정수로에 그물을 쳐놓고 붕어를 잡고 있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폐그물들이 여기저기 널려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걸려 죽는 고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보기도 안 좋고 참 이러한 현상을 보고 낚시꾼들한테 모든 누명을 씌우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드네요.
낚시꾼들이 욕을 먹는 이유가 쓰레기를 버리거나 고기들을 남획한다고 해서 그런 이유로, 그런 명분으로 낚시 금지를 시키는 게 많은데요. 솔직히 따져보면 축사 폐수나 또 이렇게 불법 어로 행위가 더 큰 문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. 이거 보세요. 그물이 그냥 여기저기 널려 있어요. 그래서 물이 좀 빠지면 여기에 고기들이 걸려서 다 죽어요. 이러한 폐해가 평택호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지자체와 농어촌공사, 환경부는 심각한 문제를 직시해서 빨리 대책을 수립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환경지킴이 새움티빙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